이 시간 박이삭 목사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라는 말씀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어, 영등포교회 어, 박이삭 그 목사라고 합니다. 웃으신 분들은 영등포교회시죠? 그, 아무튼 lydia 선교회 그 설교를 우리 저희 부목사님이 돌아가면서 하게 되는데, 어, 제가 처음에 lydia 선교회라는 말을 참 들었을 때 참 귀하다. 어, 어, 우리가 다음 세대, 또 다음 세대에 대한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를 하게 되는데, 아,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주체적으로 만나서 연합된 모임을 통해서 또 이것을 담당하는 저희 어느 권사님이 제가 영등포교회 부임하니까 얼른 씨디랑 책 같은 거 주더라고요. 그래서 lydia 선교회에서 이거 발행한 건데 가서 애기들 보여주라고. 이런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교회에서는 무엇보다 이 여성 파워가 좀 세야 돼요. 뭐 요즘 많이 그 여성들의 인권이나 사회적인 그 진출이 아, 많은 때이기도 하지만 더욱더 교회에서 신앙을 물려주고 다음 세대를 키워내는 일에 앞장서야 되는 분들이 누구냐? 여성들입니다. 이게 좀 나이가 먹고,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삼십 대 이제, 이제 후반 조금 덜 됐는데, 네, 아무튼 좀 제가 이렇게 교회 생활하고 이제 조금 나이가 들어 보니까 남자들은 좀 약간 꽉 막힌 게 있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이게 사고가 좀 굳어지고 제 멋대로고 제가 좋으면 좋은 거고 싫으면 싫고 자기 생각이 안 맞으면 그냥 딱 내쳐버리는 게 있어요. 보니까 남자들은요. 근데 여성들은 뭐가 있냐면 이 포용성이 있어요. 포용성. 어떻게 됐던 간에 어, 남편이 뭐 속색이고 뭐 뛰쳐나가고 뭐 이렇게 딴짓해도 아우, 저 같으면 이게 용서가 안 되거든요. 용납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어머니들, 여성분들은 포용하는 게 있더라고요. 포용하는 게.
그 몇십 년 동안 나가가지고 딴짓하고 그런데도 기다려주고 인내해주고 받아들여주고, 야, 저는 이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여성들에게 주신 그러한 어떤 모성애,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다라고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ludia 선교에서 아, 이런 일들을 함께 연합해서 한다는 사실이 참 아, 귀하고 이런 ludia 선교회가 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ludia가 성경 어디에 나온지 아시죠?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예, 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이 빌립보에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누구를 만나느냐? 이 자색 옷감 장사하는 ludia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근데 ludia가 그 당시에 자색 옷감이라는 게 좀 굉장히 좀 이렇게 퀄리티 높은 고가의 그런 재, 재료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ludia가 그 당시 굉장한 혹은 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부까지도 좋아요. 근데 그가 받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이 ludia를 통해서 그의 온 집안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해요. 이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돈이 많아서, 단순히 권력이 많아서 내가 내 이름 자랑하고 나를 높이고 사람들 앞에서 콧대 높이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했냐? 그와 그의 온 집안이 어떻게 됐대요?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 한국교회는 이 여성 파워 리더십, 여성들의 신앙, 여성들을 통한 신앙의 계보가 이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식 새끼 말 안 들으면 남자들은 너 똑바로 해라 혼내키고 하는데 우리 어머니는 어떻게 해요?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응? 자식 새끼 말 안 듣고 딴짓하고 하나님 없다 하고 상처받았다라고 하지만 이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누구예요? 어머니예요. 예. 그래서 교회는 이 모성애의 영성, 이 자녀, 자녀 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임, 이 다음 세대를 이어나가는 영성들이 계속 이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 시대의 ludia 같은 우리 이곳에 모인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각 교회에서 이러한 ludia의, ludia 같은 역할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함께 모여서 귀한 신앙의 아, 그런 연결고리들, 그런 신앙의 계보들을 아, 잘 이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이 제자들의 예수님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라며 그렇게 질문했을 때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아, 근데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했다고요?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 같은 것이 무엇일까요? 음, 다른 말로 하면 좀 질문을 바꾸면 어른 같지 않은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어른들? 네, 제가 이제 계속 죄송해요. 예, 제가 어른이 <laughs> 아직 새파랗게 어린, 어린 놈? 어, 아직 예, 자꾸, 자꾸 어른들 앞에 놓고 저 어른이 된다고 하니까 제가 좀 민망하네요. 제가 어른이 되면서 아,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아, 내가 나이가 먹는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예, 종종 있습니다. 언제 제가 아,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아, 내가 나이가 먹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생각이 들까요? 아이를 보면서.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아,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라고 하는 거를 내가 언제, 제가 언제 종종 느끼냐면 어떤 미래에 대한 꿈, 비전, 목표, 장밋빛 희망을 향한 어떤 그런 것을 통해서 열심을 해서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한번 성공해봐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보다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걱정, 근심, 염려, 실패하면 어떻게 되지? 뭐 먹고 살아야 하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어떻게 밥벌이하며 살아가야 되지? 이런 생각들이 들게 될 때, 야, 내가 아, 나이가 들었구나. 아, 그전에는 그런 거 몰랐거든요. 그냥 열심히 하는 거고, 까짓 거 한번 부딪혀 보는 거고, 까짓 거 fail, fail, fail. 아, 실패하면서 나아가는 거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시점에 가다 보니까 막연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 근심, 걱정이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아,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아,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종종 느껴지는 것, 제가 언제 나이가 들어가느냐 느껴지는 것은 어, 저의 사고 방식이나 이 생각이 굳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 말을 잘 듣지 않으려고 해요. 내 생각, 내 경험이 정답이에요. 이 정답 위에 다른 발언을, 발언을 하게 되면 다른 발언, 발언들을 제가 잘 이해를 못하고, 아, 그래, 그건 네 생각이지. 그래, 나는 이래라고 하면서 저희 사고와 행동 방식이 이렇게 딱 굳어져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떤 인간의 경험과 생각과 이런 폭들이 넓어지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것이 넓어서 포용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경험, 내 주장, 이것만이 옳다라고 하는 그런 편협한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제가 뭘 느낀다고요? 아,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아, 내가 늙었구나. 그런 생각이 아, 드는 거죠. 네. 우리가 그래서 우리 집에서 아버지들을 보통 뭐라고 해요? 아버지라고 합니까? 뭐라고 해요? 아버님이요? 아, 틀렸어요. 꼰대라고 하잖아요. 꼰대. 꼰대. 네. 꼰대. 네. 자신의 경험, 자신의 생각, 행동 방식이 다 맞는 거예요. 내가 인생을 다 살아보니까 그래, 그것도 맞아. 그래, 너 때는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정답을 이야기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물론 맞는 말이고 하긴 한데 이게 자신의 입장과 상황에서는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을 때, 아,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아, 내가 늙어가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린이들을 생각할 때 이 어린이들은 어떤지 한번 세 가지로 함께 생각하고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어린 아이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개방성입니다. 개방성. 이 어린 아이들은 어떤 새로운 것, 처음 보는 것, 이 아이들이 보는 이 세상은 호기심이 가득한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집에 두 살짜리 아들하고 네 살짜리 딸이 있거든요. 아이들이 어리죠. 그러면 요즘 이 네 살짜리 이 첫째 딸아이가 아빠 이건 뭐야? 너무 궁금해. 어, 이 말이 신기하더라고요. 너무 궁금하대요. 어? 아니 그 먹는 거 아이스크림 같은 거 거기 안에 드는 게 뭐가 궁금해요? 아이스크림이지. 아빠 거기 안에 뭐 있어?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보는 그 세계는 이것이 신기하고 호기심이 가득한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이들은 소파에 올라가서 막 뛰어내려요. 화장실이 그게 거기 남자들 그 거기에서 소변 대변 다 넣는 건데 아이들이 가가지고 손을 막 이렇게 이렇게 비비면 이게 아 이게 아이들은 그 거기서 목욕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보는 세계는 그만큼 호기심이 가득한 새로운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러한 개방성, 호기심이 가득한 세상에 대해서 받아들여야 하는데 받아들이지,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호기심에 대한 세상들에 대해서 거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공부를 많이 하고 많이 배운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 이 복음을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단순한 진리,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단순한 복음을 너무 단순하고 쉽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 세상의 철학, 선행, 종교, 우리 인간으로부터 출발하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이것을 믿는 자를 기뻐하셨냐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여러분, 무엇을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그것을 믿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린아이 같이 이러한 개방성을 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구원을 받지만 자신의 닫힌 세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복음을 외면하고 거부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고와 행동 방식을 통해서 거부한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천국을 소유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 같이 개방성, 그러한 새로운 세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순수성입니다. 자, 어린아이들 제가 쭉 보니까 이 어린아이들도 좋아하는 것이 있고 싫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즘 저희 둘째 아들 이 지혁이가 잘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 고개를, 고개를 이렇게 말하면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한다고요? 반대로. 아, 이거 안 가르쳐줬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가르쳐줘가지고 그렇게 하면 괜찮은데, 뭔 말만 하면은 뭐, 뭐 이래요. 제가 이렇게 귀여워가지고 뽀뽀하려고 하고 안아주려고 하면 와가지고 가끔씩 이렇게 해요. 근데 자기가 싫거나 자기가 원하는 거 안 해주면 싫다고 자기 의사표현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아이들이 자신이 좋고 싫은 게 있어요. 자신이 좋게 되면 끄덕끄덕거리고 같이 안고 뽀뽀하지만 싫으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든다라고 하는 거죠. 이 아이들이 자기의 좋고 싫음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좋고 싫음을 표현하지만 거기 안에는 순수하지 못한 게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에게 어떤 이익이 되는가, 나에게 뭘 더 내가 얻을 수 있는가? 저 사람이 과연 내 편이 될 수 있는가? 우리 교회에서 내가 얼마나 입지가 있는가? 우리 교회에서 내가 얼마나 정치적으로 나의 힘을 모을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계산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음이 순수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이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인과관계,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거 해주면 제가 이거 할게요. 하나님께서 이번에 우리 아들 좋은 대학 합격해주면 제가 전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할게요. 우리가 하나님과 타협하려고 한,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이미 썩을 대로 썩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거래하고 하나님과 자신의 이익관계를 따져가며 계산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순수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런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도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어떤 자가 하나님과 이 하나님의 나라를 본대요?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깨끗한 자. 아무리 많이 배우고 똑똑하고 사회적 지위가 있어도 그 마음이 혼탁하고 그 마음이 더러우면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띄어지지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수한 마음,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의존성입니다. 자, 어린아이들이 잘 노는 것 같지만 제가 어린아이들 자주 이야기하는 건 제 주변에 다 어린아이들밖에 없어서 그래요. 나중에는 이런 설교를 잘 안 할 것 같아요. 지금은 두 살, 네 살 애들이 계속 뛰어놀고 울고 막 보채고 해가지고 집에 가면 이게 뭐 아수라장인지 뭐 어디, 어디 쓰레기장인지 뭐 구별이 좀 잘 안 돼요. 근데 처음에는 예전에 그 신방 갔을 때, 아, 신방이 아니죠. 가끔 이렇게 애기들 있는 집 친구들 가게 되면 집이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야, 넌 이거 정리도 안 하냐. 야, 야, 너 그 와이프 그 뭐, 뭐 하는 사람인데, 야, 좀 집이 뭐 이러냐. 그냥 이랬었거든요. 막 정죄하고. 근데 막상 이게 제가 결혼을 하고 애기가 나니까 이게 <laughs> 그렇게 설명할 게 아니더라고요. 네, 설명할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야, 제가 보면서 결국에는 야, 이게 상대방의 입장에 내가 처해봐야 아, 그 사람을 이해하는구나. 네. 저희가 교회에서도 결국 기독교가 사랑의 종교잖아요. 그렇죠? 사랑 빼면 뭐가 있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제가 목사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laughs> 별 얘기 다 하네. <clears throat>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사랑해라, 사랑해라. 근데 그 전제는 무엇이냐면 타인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예. 우리가 타인을 이해하지 않고 사랑한다? 사랑하세요? 여러분 위선입니다. 위선. 예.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understand, 예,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 사람을 이해하지 않고 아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거 잘하잖아요. 주일날 한번 뵙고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목사님 저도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게 굉장히 위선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우리는 사랑을 말하되 이 사랑의 대전제가 무엇이냐? 다른 사람들을 충분히 이해해야 해요. 그 이해의 폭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공감하고 포용하고 우리의 서로 간의 이질점, 차이점, 다른 점들까지도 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제가 뭔 얘기하다 또 이렇게 하죠? 예, 의존성 이야기하다가 왔는데 의존성을 이야기하다가 지금 사랑이랑 빠졌는데 <laughs> 자, 예, 의존성을 이야기하다가 지금 사랑을 이야기하다가 이해를 이야기하다가 예. 제가 많은 분 앞에서, 앞에서 서가지고 떨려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영등포교회 권사님들 있으면 안 떠는데 다른 교회 권사님 같아서. 자, 이 아이들에게는 이 부모님이 아, 눈에 보이면 울진 않지만 이 부모님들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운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이 아이가 한 사람의 주체적이고 독립적인 한 인간으로 크는 것이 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아이들에게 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 아이들이 어디까지나 누구 하에서 의존되어 있는지를 가르쳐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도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부정하면서 살아가라라고 하는 그런 교육 방식 하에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진화론이 말하는 궁극적인 것은 무엇이냐? 신은 존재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예. 신이 어딨냐? 우리 인간의 세계, 우리의 유토피아를 우리가 건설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이 없는 세계, 하나님을 밀어버리고 우리의 이성과 과학과 최고의 문명을 이루는 그 세계가 말하는 궁극적인 이 결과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세계대전이다라고 하는 거죠. 아무리 많이 공부하고 문명의 발달을 이야기하지만 결국에는 각각의 국가의 이익을 통해서 그렇게 나라들이 충돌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어린아이들도 자신들이 주체적인 인간으로 커야 하지만 궁극적으로 부모에게 의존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왜냐하면 이 부모를, 부모에 의하여서 이 아이들이 그들의 필요를 공급받게 되고, 이 부모에 의하여서 그들의 생명이 유지되어지고, 이 부모를 통하여서 그들이 여러 질병과 위험으로부터 구워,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의 신앙생활을 누구에게 의존되어 있어야 하냐? 하나님을 의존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현실을 외면하고 우리의 현실을 거부하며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현실을 살아가고 우리가 이 땅에 딛고 있는 이 역사의식을 가짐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의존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하늘 아버지께 무엇이라고 하죠? 아빠, 아버지라고 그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현대인들이 많이 공부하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 우리의 목표를 따라 살아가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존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곳에 오신 우리 lydia 선교회 회원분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그러한 개방성과 또 순수성, 하나님을 의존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짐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어, 교회 생활을 짧게 했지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순수해요. 뭐 오십이 되든 육십이 되든 보면 야, 이분은 참 어린아이와 같다. 그런 분들이 좀 종종 계시더라고요. 이곳에 있는 분들이 다 어린아이와 같은 줄 믿습니다. 앞에 있는 목사도 어린아이와 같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어린아이와 같음을 통하여서 이 어린아이들을 잘 양육하고 우리의 신앙의 유산, 우리를 만나고 우리를 보는 많은 사람들도 아, 이 권사님 참 어린아이와 같구나. 아, 이 권사님이 lydia 선교에서 헌신하고 거기서 열심히 일하는데 아, 예수 믿으면 아, 이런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귀한 신앙들을 우리 주변에게 널리, 어, 전해주고 그러한 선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였듯이 하나님, 이곳에 모인 모든 lydia 선교의 한 사람 한 사람 늘 어린아이 같은 모습으로 그 주님의 복음에 대한 그 개방성과 그 하나님에 대한 순수성을 가지고 또 주님을 의존하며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각 우리 지교회를 믿음으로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 교회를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교회로 신앙의 유산을 다음 세대로 물려줄 수 있는 귀한 lydia 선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